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분해 리뷰는 나이키 줌 GT 런입니다. 제가 언박싱 보여드리고 일주일 조금 안되게 신어봤는데요. 제가 느낀 GT 런의 최고의 장점은 역시 쿠션이었습니다. 앞축 2중 줌에어가 주는 쿠션은 말할 것도 없고요. 뒤축의 쿠션은 제가 신어본 나이키 신발 중 에어가 없는 신발 중에서는 최고의 쿠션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전장 줌 스트로벨을 넣어줬으면 더 좋은 체감을 느낄 수도 있었겠지만, 제가 요즘 종종 드리는 말씀이 이제는 에어나 기타 충격 흡수물의 시대를 지나서 지금은 midsole의 시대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GT 런 같은 경우는 뒤축에 에어가 없어도 전혀 아쉬움이 없는 쿠션이었습니다. 앞으로 전개될 나이키 농구화들 중에서 앞축에 줌에어 혹은 일반 에어만 고집을 하는 신발들이 있다면 뒤축 세팅은 GT 런처럼만 해준다면 전혀 불만을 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느낀 두 번째 장점은 안전성이었습니다. 앞축의 넓이는 11.5cm, 뒤축의 넓이는 9.5cm로 신발을 신고 일상생활을 한다거나 아니면 운동을 했을 때 좌우 흔들림 없이 안전성을 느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선호하는 midsole의 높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신발의 무게도 생긴 것 치고는 가벼운 380g대였고요. outsole의 접지력도 우수한 접지력을 보여줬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느낀 GT런의 장점이었고요. GT런의 첫 번째 단점은 인솔입니다. 뒷면을 보시면 이중 폼으로 사용된 것처럼 되어 있는데요. 분해를 해보니까 리액트 단일 폼으로 사용된 것은 맞고요. 이 밑에 부분에 붙여져 있는 것은 나일론 플레이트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는데 직물 소재가 한 겹 붙어 있는 것이더라고요. 지금껏 사용되었던 줌 스트로벨 위에 리액트 인솔을 붙였을 때 발생하는 유격이라든지 아니면은 줌에어 보호를 위해서 이런 질긴 직물 소재 한 겹을 더 붙여놓은 것 같은데요. 저는 결과적으로 이 시도가 실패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설명을 이어나가기 전에 우선 줌 GT런의 세로 분해 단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쪽에는 이중 줌에어, 그리고 뒤쪽에는 React midsole로만 되어 있는데요. 뒤축을 보시면 나이키 공홈에서 설명하듯이 이중 React가 아닙니다. midsole은 React 한 겹으로만 되어 있고요. 인솔을 끼워 넣었을 때 이중 React라고 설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 줌 BB NXT가 나왔을 때 인솔을 포함해서 3중 React 폼이라고 설명을 했기에 나이키 공홈 설명은 일관성 있게 설명을 하는 것 같은데, 이중 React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 것을 줌 BB NXT 모델에서 사용된 이중 React midsole을 연상을 시켜서인지 많은 분들이 신발의 외형만 보시고 이것도 굉장히 높은 이중 React midsole이다 라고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midsole의 높이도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보통의 다른 신발들은 인솔을 빼고 midsole과 strobel board까지만 높이를 재어드리는데요. 이 신발은 그렇게 재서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인솔을 포함해서 높이를 쟀을 때 뒤축은 대략 30mm 정도 나오고요. 앞축은 24mm 정도 나와서 6mm의 offset을 가지고 있는 신발인데요. 왜 인솔이 잘못된 세팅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요. 신발의 offset도 별로 차이가 없는데 앞축의 이중 줌에어가 굉장히 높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인솔만이라도 더 잘 눌려서 발등과 toe box의 공간을 여유 있게 해놔야 되는데요. 이 얇은 직물 소재 때문에 에어가 보호되는 효과는 가지고 갔을지언정 이 안쪽의 공간이 매우 좁습니다. 그래서 이 피팅의 문제도 여기서 시작이 되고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 보이는 것처럼 아예 이렇게 안쪽 망사도 제거를 해서 신어보고요. 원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인솔을 빼고 줌 BB NXT에 인솔을 넣어서 신어도 봤는데요. 이렇게 비교를 해도 뭐 두께 차이는 오히려 NXT 모델이 조금 더 두껍게 느껴지지만 신고 훨씬 더 잘 눌리기 때문에 앞쪽에 공간을 만들어 준다라는 개념에서는 줌 BB NXT 인솔이 더 잘 맞았습니다. 그리고 인솔의 윗부분도 GT 컷에 이어서 GT 런도 패브릭 없이 React로만 이루어져 있는데요. 똑같은 React insole이라도 패브릭 처리된 줌 BB NXT insole이 체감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왼발 같은 경우는 나온 그대로 신었었고요. 오른발 같은 경우는 혀 부분을 이어주는 망사를 제거를 해서 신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것도 말씀드리자면 피팅에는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신고 벗기 편한 건 잘라놨을 때 훨씬 더 신고 벗기가 편하고요.
다만 처음에 하루 이틀은 이 부분이 거슬리고 신는데 불편을 주지만 며칠 신고 적응하다 보면 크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며칠 신고 적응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런데도 정 불편하시면 저처럼 이렇게 잘라서 신으시는 것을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거는 이렇게 유연성 없는 넓은 망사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혀를 만들어 놓고 얇은 고무밴드로 이어놨으면 최상의 조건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쪽 그리고 발등 쪽에는 피팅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뒤꿈치 쪽은 약간의 힐 슬립이 느껴지더라고요. 신발을 최대한 타이트하게 묶으면 그나마 괜찮긴 한데 그래도 약간의 힐 슬립은 느껴지는데요. 그 이유가 저는 두 가지라고 보는데, 첫 번째는 발목 패딩이 이중으로 사용되긴 했지만 조금만 더 내려오던지 아니면 뒤쪽 인솔을 조금 더 높여서 이 안의 공간을 타이트하게 만들어 놨어야 됩니다. 여기서도 인솔의 아쉬움이 느껴지는 부분이죠. Strobel board를 같은 높이로 맞췄을 때 줌 BB NXT처럼 이만큼 패딩이 더 내려왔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드릴 수 있는 솔루션은 추가 인솔을 뒤축만 잘라서 이 사이에 넣어서 약간만 높여준다면 힐 슬립은 충분히 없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해결책은 있지만 아무튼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인솔의 아쉬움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의 단점은 outsole의 내구성입니다. 뒤축 갈려진 거 보이시죠? Outsole 고무 자체가 얇게 사용이 되었고 듬성듬성 물결 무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언박싱 때부터 예상을 했었던 문제인데요. 역시나 이런 outsole 패턴은 내구성에 있어서는 아쉬움을 줄 수밖에 없더라고요. 신발에는 별도의 shank는 들어가 있지 않지만 제가 아까 안전성에 장점을 준 이유는 넓이도 넓이지만 React midsole 겉면에 이런 식으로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었을 때 안에서는 풍성한 쿠션을 느낄 수 있지만 밖으로는 하중이 가해졌을 때 React가 무너지는 것을 그만큼 막아주기 때문에 shank에 대한 아쉬움은 없었고요. 오히려 이런 구조가 더 발전된 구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며칠 전 커뮤니티로 GT런은 줌 BB NXT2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21만 9천원, 발매가도 똑같고 앞축에 줌에어, 그리고 뒤축에는 2중 혹은 3중의 React, 스펙으로만 따지면 줌 BB NXT2라고 불릴 수도 있겠지만 줌 BB NXT 모델이 다른 농구화들에 비해서 midsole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앞축의 줌에어는 잘 안 느껴진다라는 그런 단점을 가지고 2라고 부른다면 그거는 절대 찬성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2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줌 BB NXT의 뒤축은 40mm입니다.
그리고 GT런은 30mm입니다. 1cm 차이가 나고요. 전족부 줌에어의 쿠션은 게임이 안되게 GT런이 훨씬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줌 GT런이 줌비비 NXT 모델 2다 라고 부정적으로 보는 것에 대해서는 그건 아니다라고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줌 GT런 분해 리뷰 1부 줌 BB NXT 모델과 비교해 드렸고요. 2부에서는 줌 GT런과 줌 GT컷을 가지고 비교해 드리면서 줌 GT런에 대해서 못해드린 이야기들을 더 이어나가겠습니다. 그럼 2부에서 뵙겠습니다.